평창을 가고 있어요. 평창.
크게 얘기해야지. 그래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입구 영업소를 통과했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안전운전하세요. 두 명 들어왔다가 한 명은 나갔어요. 안녕하세요. 저 라이브 처음 해봐요. 지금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나는 댓글을 못 다는 거나 봐. 댓글은 저는 못 달고 저는 말만 할 수 있나 봐요.
빠르게 하면 되지.
나는 말만 하는데. 여기는 춘천. 다 나갔어, 씨. 여기는 춘천 들어왔어. 여기는 춘천. 춘천에서 지금 영동고속도로 타고 갈 거잖아.
지금 현재는 중앙고속도로야.
여기는 춘천, 춘천휴게소. 춘천휴게소입니다. 춘천은 참 살기 좋은 곳이에요. 아름답고 살기 좋고 살고 싶은 행복도시 춘천. 춘천휴게소를 지나서 이제 평창.
알펜시아 얘기를
평창 왜 가냐고요? 평창은 왜 가냐면 오늘 골프 치러 가요. 알펜시아 700으로 골프 치러 가요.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내가 아는 노래를 해야지 내가 따라 부르지. 아는 노래를 안 하니까 내가 따라 할 수가 없잖아 지금.
사람 있어?
기기를 다시 방향이 고정되어 있습니다. 기기를 다시 회전하세요? 꼭 이렇게만 찍어야 되는 거? 뭐 세로로? 맙소사. 세로로만 찍어야 돼. 저 라이브 처음 하는 거라서 좀 미흡해요. 어떻게 라이브 하는지. 라이브 하는 분들한테 좀 배우면서 누가 하는 것 좀 한번 보고 싶은데. 그냥 라이브 켜고 가면 되는 거. 안녕하십니까. 다 나갔어. 다 나갔어. 좀 명 들어왔다 다 나갔어. 나갔다 들어왔다. 이게 그러니까 핸드폰 보다 보면 실제가 막 보이는 거잖아. 어느 사람은 라이브를 하는데 <laughs> 다 그 사람 되게 웃겨 진짜. 매일 라이브를 하는데 그지 같은 사람은 술 먹는 라이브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춘천입니다. 나는 춘천을 사랑해요. 나는 춘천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지금은 평창. 어우, 날씨가 좋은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사랑했어요. So beautiful day. Sky is blue.
야, 민지야, 민지야, 그걸 해.
민지 일로 들어오라 그래. 라이브로 들어오라 그래, 민지 보고. 김민지한테 전화해서. 나 보고 싶으면 지가 라이브 들어오면 되지. 내가 맨날, 어? 어? 내가 전화를 해야 되겠어? 정말. 아니, 그러고.
옷 뭐 입었는지 보고 싶대잖아.
아, 나중에 전화로 확인하라 그래. 같이 여행 떠나요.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네.
제 이름은 김태령입니다. 여기 시골 마당에 라디오 크게 틀어놓고 있답니다.
달려, 달려라, 달려. 메아리 소. 아니, 근데 여기 댓글 다는 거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실시간 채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개인 정보를 보호하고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준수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근데 여기 계신 분 혹시 댓글 한 번만 달아주시면 안 돼요? 나한테 글씨 어떻게 뜨나 보려고.
약 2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제가 라이브 처음이라서.
새싹 여린 상추.